첫 번째 활동, 자연에서 선, 형, 색 발견하기입니다. 교과서 12쪽 그림을 보며 함께 찾아봅시다. 먼저 자연에서 발견할 수 있는 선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선은 그어놓은 금 또는 줄을 말합니다. 나무를 자른 단면 모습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점점 굵어져 가며 생기는 모양을 나이테라고 하는데요. 이 나이테에 나타난 선을 이렇게 오른쪽에 그려보았습니다. 어떤 모습인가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여러 개의 원이 겹쳐져 있는 모양으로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나뭇잎의 잎맥에서 선의 모습을 찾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오른쪽 네모칸에 잎맥에서 볼 수 있는 선을 따라 그려보세요. 다 그려보았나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나무 모양의 선이 완성되었을 거예요. 아주 아주 작은 가는 선들도 찾아 그렸다면 아마 그물 모양처럼 모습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형을 살펴보겠습니다. 형은 겉으로 나타나는 모양, 모습을 말합니다. 고등 껍데기에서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말려있는 달팽이 등껍질과 같은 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불가사리 모습에서도 형을 찾아봅시다. 오른쪽 네모칸에 불가사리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세요. 다 그려보았나요? 이렇게 별 모양과 비슷한 모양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에서 색을 살펴봅시다. 무당벌레의 등에 있는 무늬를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빨간 바탕에 검은색 물방울 무늬가 그려져 있어요. 이번에는 무지개의 색깔에서 색을 찾아 오른쪽에 표현해 봅시다. 색칠을 해 보았나요? 아마 선생님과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섞여 있는 그림이 완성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자연 속에서 선, 형, 색을 찾아보았는데요. 이런 색, 이런 형, 이런 선 외에도 굉장히 많은 선과 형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 봤던 그림으로 돌아가 선, 형, 색을 발견해 봅시다. 어떤 모양의 선을 볼 수 있나요? 파도가 모래 위로 들어오면서 구불구불하게 그어진 선을 볼 수 있고요. 또 바다와 하늘이 만나는 곳에 쭉 뻗은 곧은 선의 모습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파도가 치고 지나간 자리에 모래밭에 새겨진 꼬불꼬불한 모양의 선들도 만날 수 있어요. 형은 어떤 형을 찾을 수 있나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이 뭉게뭉게 예쁘게 떠있는 모양들을 볼 수 있어요. 마치 새 같기도 하고 또 어떤 것들은 이렇게 영어를 써놓은 것 같은 모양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색을 발견해 봅시다. 아주 파란 바다색, 그리고 밝은 노란색으로 빛나고 있는 태양의 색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을 다시 보며 선, 형, 색을 찾아봅시다. 어떤 선을 발견할 수 있나요? 쭉 뻗은 나뭇가지의 선, 또 꽃과 가지를 연결하는 가느다란 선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리고 형은 마치 팝콘같이 보송보송한 모양의 꽃잎 모양을 발견할 수 있고요. 또 아직 피지 않은 아주 자그마한 동그라미 모양의 형도 발견할 수 있어요. 또 이 사진에서 어떤 색을 발견할 수 있나요? 연한 분홍색의 꽃잎색, 그리고 그 속에 들어있는 노란 색깔, 또 나뭇가지는 아주 진한 갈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발견할 수 있나요? 지금 창밖을 보고 보이는 자연에서 선, 형, 색을 찾아보세요. 평소보다 자세히 보면 더욱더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